안녕하세요. 중소상인 지원 진흥원에서 소개를 받고 왔어요. 아, 예, 예, 예. 아, 어머니, 저기,
네.
다름이 아니고, 음.
세금 같은 거. 세금 같은 것도 저희 어머니 초창기 장사하실 때랑 지금이랑 비교하면은 새로 생긴 것도 많고 그 세금이 올라간 것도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예. 근데 이놈 카드가 많으니까 이 부가세 같은 거, 이 부가세 같은 것도 내야 되지. 응? 또 그러고 저기 세금 카드 빠져나가야지.
아, 다 카드로 결제를 하는군요.
응, 수수료. 응. 예, 예.
세금도 그렇고.
근데 지금 현재는 다 카드를 쓰고 있어요.
음,
너무 카드를 진짜 이렇게 국밥 우리 저희들이 받는 게 6,000원이거든요.
예.
6,000원 보통 다 카드 써요. 그러니까 거기에 수수료에다가 또 부가세 나가야지.
음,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 재료값도 너무 비싸요, 지금. 지금 돼지머리가 제가 한 15년 됐거든요. 그때만 해도 3,000원씩 했었어요. 지금 근데 18,000원씩 막 해요.
어,
그러니 몇 곱대리는 오르는데 그렇다고 국밥에 그때만 해도 3, 4,000원 받았는데 지금 그 고부를 받겠어요? 국밥 한 그릇에? 그런데다가 집세.
음.
집세도 여간 비싸요. 집세 비싸지, 인건비 비싸지. 지금 현재 제가 현재 지금 우리 집에 한 사람이라도 더 있어야 되는데 너무 인건비가 비싸니까 그렇게 들 수가 없어요, 저희들이. 몰라, 우리만 그런 저 그런지 몰라도 경기가 요새 무척 나쁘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예, 5월달 들어서 더 장사가 안 돼요, 지금 현재.
굉장히 안 좋죠.
이게 솔직히 너무 조바심이 나요. 나가는 거는 고정적으로 다 돼 있지. 며칠 안 쉬면 집세 또 내줘야 돼. 인건비 또 줘야지. 그러다 보니까 어디 진짜 아들이 이렇게 수고해도 용돈 좀 줘야 되는데 지금 <laughs> 줄 겨를이 없네 내가. 용돈이래. 그래도 제가 옛날서부터 이 일이 배어 있으니까 조금 이래 낫던데 괜찮은 거지. 옛날서부터 지금 새로 해놓은 사람들은 진짜 힘들 거예요. 솔직히 잠 저 하루에 3시간, 4시간 밖에 못 자요. 진짜 힘들어요. 아유, 내 이놈 카드라는 자체가 아주 그냥 짜증이 나, 진짜. 응? 이리저리 뛰어가는 데가. 그래서 이거 차리기 전에도 내 해는이 남의 집에 다니려는 게 나이가 많다고 써주기를 해. 그러니까 이거라도 내가 또 해봐야지 어떻게.
남의 집을 어떻게 다니겠어요? 남의 집.
남의 집. 그렇다고 내가 노후 대책을 해놔가지고 뭐를 해서 달달이 나오는 연금이 있나 뭐가 있나 아무것도 없죠.
이제 65세 지나면 국민연금은 나오죠.
국민연금 나오는데 제가 얼마 안 돼갖고요. 국민연금이 이 상업, 이 장사하는 사람한테 국민연금 뛰가는 게 얼마 안 됐어요.
그리고 그때도 또 살기가 하도 힘든 게 조금 대신에 조금 뛰어가라고 그냥 사정을 했어 아주 그냥. 그래가지고 하니까 지금 65세 돼서 했는데야 22만 원인가 얼마가 나오더라고요. 그거 갖고 살아요? 못 살지 제가요. 더군다나 우리 아저씨는 그것도 안 들었으니까 두네 후 22만 원 갖고 어떻게 살아요? 어느 재주로 살아요? 못 살죠.
청주 도전이거든요. 보낸 지 얼마 안 돼갖고.
그러니까 제 아직까지도 내 나이에 자식 걱정해야지, 내 생활 걱정해야지.
그리고 다른 막걸리도 좀 뭐 한번 맛보게 해주고. 막걸리를 예.
그렇지. 그러니까
요거
저 솔직히 말해서 진통제 안 먹으면 못 살아요.
이세영 씨도 뭐 직접적이.
머리가 너무너무 아파서. 아유, 이제는 지금 너무 아유, 허무하고 억울해요. 진짜 세상. 나는 내 나름대로 열심히 살고 그랬는데도 그 결과가 안 좋으니까.